예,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
선을.
그걸 뭐 얘기하기가 좀 그런데.
예. 어, 하, 저한테 해주시고자 했던 말씀을 그 온 인류에게 그 흔적으로 남겨주시고 자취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<laughs> 아, 저는 이제 한날은 이런 일이 있었는데 어떤 친구가 저 얘기를 들으면 헷갈린다고 자꾸 그래요. 헷갈리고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잘 안 간다고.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. 나는 내가 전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다. 너도 행복했으면 좋겠고 나도 행복했으면 좋겠고 우리 모두가 서로 잘 살 수 있는 길이 있었으면 그 길을 택하는 방법을 찾아 나아가는 것이 내가 바라는 나의 주의다. 내가 원하고 바라는 바는 그거다. 내가 전하고 싶은 것은 그거다. 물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이번에 근간의 그 내란의 사태를 통해서는 뭐 어려움도 있고 분한 생각도 올라오고 수많은 복잡한 생각이 올라오지만 내가 이 시대가 지금 이 시대까지 온 모든 과정들을 면밀히 살펴보면 앞선 유명한 어떤 성현들이라든지 철학가든지 그들의 얘기들이 다른 걸 전했던 것이 아니고 서로가 잘 살 수 있는, 서로가 행복할 수 있는 그를, 그 길을 제시했기 때문에 그 길을 제시한 사람들의 그 힘이, 정신이 살아서 이 시대를 이끌고 있는 것처럼 내가 그분들이 얘기했던 내용들을 자세히 보면 그분들은 다른 걸 얘기한 것이 아니고 서로가 잘 살 수 있는 길을 제시했다. 너만 잘 살고가 아니라 너도 잘 살고 나도 잘 살고 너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할 수 있는 그 길을 택해서 그 길을 제시했던 예수님이나 부처님이나 노자나 소크라테스나 이 많은 앞선 성현들이 얘기했던 그 사상이 남아서 이 시대를 지탱하고 내가고 있는 것처럼 앞으로의 세계도 마찬가지다. 다른 것이 이 세상을 살게, 생존하게 살게 한 게 아니라 그분들의 사상이, 그분들의 정신이 이 시대에 작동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그거를 이제 인광선의 가르침을 하면 지기금지 언의대강 영세불망 만사지라고 합니다.
<laughs> 그래.
왜냐하면 태초에 좋은 선한 말씀이 계속 자라고 해서 그게 확장되어 나간다는 건데, 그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선을 연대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, 그걸 이제 바로잡는 첫걸음이 뭐냐면, 저보고 왜 여기 성암교회가 얼마 전에 갔냐고 하는데, 거기 그 안창호 선생님 있잖아요. 참 안타까운 게 안창호 선생님은 중국이랑 협력하여 그 제국주의를 없애려고 들었는데, 그게 프랑스 그 당시 조계 안에 임시정부가 있었습니다. 근데 프랑스 사람들이 우리 안창호 선생님을 자, 프랑스 경찰이 잡아다가 일본에 넘겨버렸어요. 그러니까 이, 이게 왜냐하면 선을 이루려고 했는데, 근데 그게 그 당시 끝난 게 아니라 저희 할아버지의 말씀 속에 남아서 지금 저는 지금 뭐 한쪽에서는 일본 정신대라든가 사도광산 이것도 얘기를 하고 있지만, 일본과의 관계 속에서 중국과 같이 문제를 풀어야 될 건 유럽을 대, 지금 대표하는 나라 프랑스의 그 과거의 잘못도 바로잡고, 우리가 그 어떤 역사학자들은 고조선의 역사를 바로잡고 발해 역사를 바로잡고 뭐 백제 역사를 바로잡고 있지만 그것도 중요해요. 그렇지만 우리 근현대사의 역사 속에 우리 대한민국 임시정부, 특히 윤봉길 시인과 관계되어 있었던 그 상하이 의거 당시에 그 일본의 그 무지박지한 잘못된 수사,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프랑 그 프랑스 등이, 왜냐면 선을 지금 말씀하신 이제 우리 거사님께서 말씀하신 선을 협력, 선을 선으로 협력해야 되는데 그들이 악의 축을 만든 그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그 몽마르뜨 언덕을 뛰어넘는 그 의정부 민락동 가연령을 마, 만들어가는 우리 김성봉 거사님의 말씀에 많은 분들이 경청하면 좋겠고요. 제가 오늘 여기 방문하게 된 배경은 얼마 전에 김진홍 목사님이 뭐 크리스찬 유튜브에 한 말씀 남겼다는데, 그분 말씀보다는 평상시에 우리 김성봉 거사님께서 더 좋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서 한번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웃음네. <laughs>
예.